캠핑의 밤, 영화관처럼 만들어보세요. 짐이 많아 걱정되시나요? 포무비 빔프로젝터 Xming Episode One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무게가 일 점 이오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아 가방에 넣어도 부담이 없습니다. 콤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캠핑이나 출장 시에도 언제든지 고화질 영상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 후기를 보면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캠핑장에서 영화를 감상하는 특별한 경험을 했다는 말씀들이 많습니다. 구글 앱으로 스트리밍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죠. 포무비 빔 프로젝터로 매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선명한 화질로 어디서든 즐길 수 있는 미니 시네마, 프로젝터매니아 미니 빔 프로젝터를 소개합니다. 집에서 영화 감상할 때나 캠핑 갔을 때 복잡한 장비 설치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? 이 제품이 있다면 그럴 걱정 없답니다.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로 제공되는 생생한 화질은 물론이고 미니 사이즈로 휴대도 간편하니까요. 다양한 환경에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무선 겸용으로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. 사용자분들은 오티티 시청 시에도 delay 없이 맑고 깨끗한 화면을 즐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에 내장 배터리까지 갖추고 있어 더욱 실용적이에요. 지금 이 순간 최고의 영화 경험을 선사할 준비가 되었나요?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상의 여유를 더해줄 특별한 아이템, VANKYO Leisure 이백 미니 빔 프로젝터를 소개합니다. 여행 중에도 영화관 같은 선명한 화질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느 가방에나 손쉽게 넣고 다닐 수 있으며 에프에이치디 십팔 피 해상도로 눈부신 화질을 제공하여 이동 중에도 마치 영화관에 있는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. 사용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스마트폰과의 간편한 연결입니다. 작은 공간에서도 마치 영화관처럼 몰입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VANKYO Leisure 이백과 함께라면 어디서든 특별한 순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도 여행지에서도 언제나 당신만의 작은 영화관을 즐겨보세요.